안녕하세요. 또 제목이 나, 나 그리고 난데요. 네, 또 이렇게 드라마 촬영장 오늘 첫 촬영인데 오늘 이제 이렇게 도윤 역할로 제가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좀 그동안 안 해봤었던 느낌의 역할이라 되게 좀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첫 촬영인데 잘 찍어서 잘 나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아니요. 피곤해요. 아, 일찍 잤는데 일찍 깨가지고 또 아침까지 못 자서 아침에 또 다시 자고 일어났습니다. 이게 일찍 자면 끝까지 못 자더라고요. 진짜 잘 자고 어, 깜짝아.
아, 왜 이러는데?
야, 소꿉친구 있어?
왜? 안 돼?
야, 남녀 사이 친구가 어딨냐?
아, 왜?
다시 쉬어도 될까요? 안경 안 쓰게 낫네.
네, 좀 한번 볼게요.
네.
계속
머리에 지옥이었네.
진짜 한 번만 나요.
액션. 안경 안 쓰는 게 낫네. 첫째 날 촬영이 이렇게 학교 씬에서 끝이 났는데요. 또 이제 다음 로케이션은 이제 미래의 집에서 또 그때는 좀 제가 화내는 것도 찍고 그럴 건데 아무튼 영상 이쁘게 담아올 테니까 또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이렇게 숏폼 형식인데요. 또 티빙에서 나오는데 이제 세로예요. 제가 또 세로 드라마는 처음 찍어보는데 보통 다 가로거든요. 근데 세로라 사실 저희 어머니도 항상 요즘 이, 이 숏폼을 보세요. 드라마 중국 거부터 시작해서 한국 거까지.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되게 화면도 예쁘게 잘 찍어주셔가지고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사실 원래 오늘이 막차리였지만 다음 주 목요일이 막차리 되었고요. 오늘 이 고등학교에서 마지막 촬영인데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이렇게 아침 첫 씬은 제가 이제 화를 좀 내는데요. 사실 화낼 힘도 없어요 지금. 아침부터 화를 어떻게 내? 걱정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해볼게요. 평상시에 화를 잘 안 내가지고 예. 잘 모르겠네요. 화요? 그러니까 이런 화는 거의 안 내죠. 막 소리 지르면서 윽박 지르는 화는 낸 적이 있나 크게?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뭔가 할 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치만 잘 해봐야죠. 사실 지금 도윤이란 역할이 가방도 안 메고 다니고 그냥 교복도 교 바지만 입어요. <laughs> 위에 이거 이렇게 해서 체육 특기생 느낌인데, 저는 이제 학, 학생 때 이렇게 입는 게 벌점이었어요. 안 됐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자유로워진 느낌이에요. 학교에서 이렇게 입고 다닌다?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래서 재밌습니다. 오랜만에 학교도 오고. 오늘도 고등학교에서 마지막 촬영인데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물 남겨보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픽스들.
여기서 다른 대사가 들어오고 찐으로 가고 이게 뒤로 갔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실래요?
아.
지금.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약간 너무 도윤이랑 맞먹는 느낌보단 살짝 쫄아야 돼. 도윤이가 일장이니까.
아, 네. 음.
<laughs> 일장이었어.
이, 이, 이 세계관 일장.
이 세계의 법칙.
레디 액션!
이것도 만술 이벤트냐?
I gotta figure out tonight. 내가 뭘 원하는지 알잖아. 더 이상 감추지 마, show me your love. Call me baby, call me baby. Buy your, buy your everything. 마침내 찾은 seraphim. 달콤하게 속삭여 in my world. I can never feel ya, no way. Drop it, way, drop it.
안녕.
뭐해?
나올래? 나올래?
어.
약간 아이돌스럽게 가야 돼.
자, 인사 한 번씩 하세요.
아이돌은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돌은
아, 나 근데 약간
건호예요? <laughs> 그 너무 옛날 거야?
형, 아 진짜 아니지.
나 그거 있어.
아, 아니지. 우리 안 그래 뭐.
너 그 씨아이엑스 인사 이름 인사 뭐야?
어. 우리 그냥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이렇게. 네, 아무튼 <laughs> 즐거운 촬영 현장이고요. <laughs> 본업하기. 네, 오늘 이 고등학교에서 마지막 촬영인데 아까 점심시간에 저희끼리 배드민턴도 치고 지금까지 찍은 거는 거의 음, 화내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일진분 그것도 멱살도 잡고 태어나서 사람의 멱살 이렇게 몇 번 잡을 일이 있나 싶긴 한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건 되게 좀 착하고 이런 이미지의 캐릭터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아 좀 나쁜 일진은 <laughs> 굉장히 새로웠고요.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 다음 주 이제 막차를 한 번 남아서 열심히 그것도 잘 끝내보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또 차기작도 제가 또 요즘 준비하고 있어서 <laughs> 차기작한 말이 웃기네. 차기작이란 말. 아무튼 또 연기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픽스분들이 좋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린 나쁜 맘을 먹게 하지. Teach me something bad. 전부 갖고 싶은 너야. I gotta figure out tonight. 내가 뭘 원하는지 알잖아. 더 이상 감추지 마, show me your love. Call me baby, call me baby. Fire, fire everything. 마침내 찾은 seraphim. 달콤하게 속삭여 in my world. Break it down. 부드러운 손길 내 심장을 뺏고 아플 만큼 황홀하게 입 맞추고 햇살 아래 다이아같이 shining 내 두 눈마저 멀게 해.
네, 오늘 또 이렇게 촬영이 끝났고요. 또 이제 드라마가 이제 좀 촬영이 하루 남았거든요. 막차리. 그래서 굉장히 그것도 잘 찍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학교에서 마지막 씬들을 촬영했어가지고 뭔가 화내는 장면이나 아니면 뭔가 미래한테 좀 반한 상태에서 좀 살짝 끼부리는 그런 장면도 있고, 근데 화내는 장면을 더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아침부터. 그래서 지금 기가 굉장히 빨립니다. 그치만 예정보다 한 두 시간 좀 일찍 끝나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아무튼 오늘 막차린 배우분도 있어서 다 같이 기념사진 찍고 그러고 퇴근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